갔다 올게요. 저희는 지금 호텔로 가고 있습니다.
모두 그에게 말해도 왔네. 죽지 않고 왔다 이렇게. Second channel line 빌릴래. SOS처럼 이렇게 바로 03의 파란 쪽에 태 어제 시장님이 만났대. 어수룩해 엄마 속에 걱정 안 돈만큼 쌓고 21살에 독립했던 얘는
가는 길은 멀고도 험하군요.
정말로.
저기 지금 더워서 슬퍼진 왕교가 있습니다.
6시 되었고 발견했지 우연히 5년 전에 너 정말 스타 되고 싶어. 그러렴 가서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여서. 뽕이다.
노트를 덮고 거울에 비춰진 남자를 보니 와 또 스모키 너무 부러워. 조금 내려올리 너무 걸쳐 백은도 전국 사람들이 왜 지낸 척 해못해는 뭘까. 멘탈 거대 멘탈 난 내게 처박힌 meteor.
지금 콩카페 가는 중입니다. 너무 덥네요.
와, 진짜 덥다.
왕교 더 까매진 것 같네요.
1호점에 갔다가 자리가 없어서 2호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기분 탓, 기분 탓. 여기 2, 3호점 붙어있다 했거든? 이거 안 보이지? 네. 약간 류현진 닮았는데?
일절의 그 별이 일절의 그 별이 그래 모두
저희는 지금 핑크 성당에 가고 있습니다. 너 뭐야?
야,
노래를 불러
잠시만. 아니, 거짓말 하지 말라고.
아니.
응?
어감. 왜 잠겼지?
아, 민우의 나이키 옷을 찾으러 한 시장에 왔습니다. 솔직히 이 옷이 더 아, 아니 근데 너
그냥
Just do it.
그저께 샀다고.
그러면서
<laughs>
누가 나이키 사래 베트남 가는데 그러니까.
아니 씨, 나이키 사야지 이럴 때.
아, 내가
Yep, yep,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혼자 진짜 근데
형, 니도 크롭티 사자, 크롭티. 어때?
너무 섹시한데. 여기 2층 올라가면 급한데 여기가 나밖에 막.
오케이, let's go, let's go.
여기서 이 박민회 나이키를
아, 솔직히 나이키 이때랑 똑같은 거 없다. 인정?
부산이다. 부산. 부산인가 이건.
여기서 부산의 향기를 느끼네요. 뭐 사시려고 하시나요, 동현씨?
아, 저는 뭐 딱히 사고 싶을 만한 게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Hands up. 사람들이 왜 지네 저 못하는 뭘까? 맥태일 거대 맥태일 난 내게 처박힌
지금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저희 숙소는 9층입니다.
아, 힘들어 뒤질 것 같다.
왕규가 바로 나가자고 했는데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죠.
너무 피곤하고요.
너무 덥다. 에어컨 풀로 틀읍시다. 군대처럼.
네, 당연하지.
얄짤 없이 18도 하고.
아, 나 바로 샤워하고 싶어.
형.
별빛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경고 경고 그래도 처박힌 meteor야.
따라라라라.
아, 향은? 오, 괜찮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 쉣.
오, 오, shit.
여기서.
괜찮네요. 따, 따라라라라. 혹시 view가 좋을 수도?
따라따라따라. 와, 베란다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아닌가?
베란다도 있네.
형, 저기, 형, 전방 지금.
Oh my God.
봐봐, 이거.
<laughs> 따라다라따 따라라라라라.
괜찮은데요? 어?
결국 사람들이 왜 지네 저 못하는 뭘까? 맥태일 거대 맥태일 난 내게 처박힌 meteor야. 별빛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경고 경고 그래도 처박힌 meteor야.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우리 호이안 갈랬겠나?
바빌론 스테이크 집 가고 있습니다.
베이빌로 스테이크 하고 있습니다.
Don't worry about 엄마가 우리 할게.
에이, 고기.
그냥 영화 그 당연해. Alright, I'm a boy, you are a girl.
Alright. <laughs>
I'm a boy, but you're a girl. I'm a boy, you are a girl. 아름다운 여잔데 좀 받아야 해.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We want a Happy New Year. 자, 죽음의 횡단보도 갑시다.
아, 너무 무서워요.
아니, 어떻게 하노?
야, 이거 그거 아니야? 한 칸 앞으로 갔다가 뒤로 뺐다가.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laughs>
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씨발.
왜 그래, 빵이야, 씨.
야, 지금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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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스톱, 스톱, 스톱.
야, 한잔 더 기다리자. 버스는 너무 무서워. 어, 이거 현지 각인데.
저 현진인데? 지금 각인가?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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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저희 헬퍼들이 오고 있습니다.
야, 어떻게 하노? 씨.
봐라. 아니, 사람도 오토바이 지나가네.
아.
차가 오토바이 그냥 지나가네. 아, 솔직히다. 아, 1minute.
사람들이 왜 지내 저 배못해는 뭘까? 맥태업 거대 메테오 난 내게 저밖에 메테오야. 별빛이 내려오지 마구 내려오지. 경고 경고 그래도 저밖에 메테오야.
저희는 지금 밥을 다 먹고 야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현이 형이 신났네요. 오늘 저녁 맛있었나요?
맛있었어요.
네, 설마, 설마, 설마. 야시장 입장이 심했다.
호이안은 들어가는 게
근데 여기가 좀 작은 데라던데?
여기
그 롯데마트 옆이 더 크대.
여기만 안 가져가서 많이
밥 먹을까 신나는데?
오, 베트남은
무슨 냄새야?
두리안, 두리안, 이게 두리안 냄새. 그 두리안. 기름이랑 두리안 살짝 섞은 두리안 냄새.
아, 개 같네.
여기가 사진 찍으면 돈 내고 이런 거 알아요, 근데.
그런가? 저희는 지금 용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Dragon Road, Dragon Road.
옆에 한국인이 보이네요. 왕규가 방금 윙크를 했습니다.
나였다. 한국 돈 받아요.
아, 현지.
그러게. 데이트 코스인가?
아, 현지인이다. 아, 여기 오토바이 세워놓고.
아,
패딩 입었다. 혹시?
어?
패딩 입었다, 뒤에, 우리 옆에. 내가 잘못 봤나?
여기는 왕규입니다.
왕규랑 인사해볼까요? 왕규가 오늘따라 해맑네요.
좋아요, 좋아요. 고향 땅 좋아요.
오늘 돈 많이 버셨나요?
6만동, 6만동.
고향 땅 좋아요.
영원히 난 영원할 거라 믿어. 흥분으로 가득 차 이 도시에 나 외치고야. 드디어 내가 열었다.
저희는 지금 5km 가고 있습니다.
빰 빰 빠바밤
동현이 형이 너무 가기 싫어하는데 한 말씀 해주시죠.
살려주세요.
<laughs>
저 집으로 가고 싶어요. 그만해, 그만해, 미친놈들아.
빰빰빠바밤
아, 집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빠바밤.
가자.
아직 11시 40분밖에 안 했어.
아니,
형, 우리의
크리스마스 전이다.
아니,
밤은 당신의 낮보다 아름답습니다.
그래, 적어도 좀 신나는 데서 메리 크리스마스 해야지.
아니,
그래. 지금 가면 내 생각에.
여기서 메리 크리스마스 할 거야, 어?
그러니까 형, 아니 이런 한가운데서 메리 크리스마스 할 거야?
아니잖아.
아니,
지금 크리스마스 여기 온 이유가 뭐야?
해도
아니.
fucking Merry Christmas 하려면
그러니까 지금 근데 18분 남았어.
빨리 가요.
그리고 거기 가면 크리스마스 되면 카운트다운 하지 않을까? 그건 새해인가?
네, 그렇지, 형. 네, 나인.
아니, 불교가 그만큼 하면 달라나?
그럼 나 그것 좀 궁금하긴 하다.
그러니까 성당 우리나라.
저 사람이 진짜 스프 안 넣어주고 면만 먹고 있었습니다.
네?
아, 개웃기네.
개빡치네요. 어쩐지 약간 싱겁더라.
거의 반 먹었다, 근데 형 진짜 이거 거의 반 먹었어, 우리 아까. 이제는 뭐 짜겠는데 형 이제?
맞네. 한 이 정도만 넣자. 네, 다 짤진 않을 거야.
오케이.
한번 섞어봐. 안 늦었다. 비빔면처럼 먹으면 되지. 요새 대세 아이가.
싫으면
밑공, 밑공.
그래, 요즘 대세.
말로 하라고 진짜.